자, 그러면 서울 배치는 이렇게 하고 예정된 공격 순서대로 진행해볼까요? 의창, 영덕, 서울. 자, 이 턴이면 이제 두 번째 날인 거죠. 자, 의창은 여기네요. 자, 하루가 지나서 비행기들이 다 돌아온 상황. 전투기 다시 투입해야 되겠죠. 잠깐 보면 여기 어, 제칠십오 비행연대가 접근을 했네요. 얘가 이렇게 해서 의창에 들어올 수도 있고, 다음 턴이죠. 이번 턴이 아니에요. 어, 여기도 헬리콥터가 있네. 공습중대, 대전차 중대. 아, 아주 멀쩡한 공습중대나 대전차 중대가 남강에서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들어오진 않았고. 어, 이십일 전차 대대만 지금 들어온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제칠십오 비행연대, 헬기를 탄 육전대, 육전대는 뭐야? 코만도 분대, 어, 육전, 아, 육전 맛있는데. 맛있는 육전을 하는 육전대가 지금, 음, 미팔, 엠아이 팔 헬리콥터를 탄 육전대가 여덟, 엠아이 이십오, 오, 이거는 공격 비행기구나. 공격 헬리콥터. 어, 대전차 유도미사일, 에이티지엠, 음, 탱크 잡는 전문이죠. 네 발이고, 어, 로켓포드도 육십사, 예순네 발이나 가지고 있는, 음, 헬기가 기다리고 있고, 얘네는 거의 다 패퇴했죠. 음, 많이 털린 애들이고, 이렇게 털린 애들은 I 이렇게 표시되나봐요. 이렇게 털린 애들은 쫓아가면 뭐 없어진다고 그랬나? 쫓아갈 수 있나? 이렇게 쫓아가면 애들 다 어, 사라진다고 했는데 쫓아가지 못하네요. 여기서도 바로 이렇게 서로서로 움직일 수 있구나. 하지만 일단은 비행기 넣어주고, 강습 비행대에 넣어주고, 어, 여기 보면, 오, 미그 이십구, 구 십이 비. 어, 제공전투기가 또 울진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어, 제공전투기면 우리 에프 십육하고 싸우겠네. 어, 일단 넣어주고 해고, 그리고 에프 사이도 뭐 일단 넣어주고, 어, 여기에, 아, 여기가 케이원 전차가 많이 상해서, 음, 이번에는 덕천도 들어왔겠네요. 덕천도 더 같이 싸울래나? 모르겠네. 어쨌든 의창지역 전투 가요. 어, 오백 점밖에 안 남았네요. 천마호 이십일 전차대대. 이 탱크는 많지만 천마호 한 대만 어떻게 찾아가지고 제압하면 될 것 같은데, 요거만 없애면은 요거 다 끝나는 거죠. 음, 얘를 찾아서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정찰을 보내는 거죠. 음, 정찰을 보내서 항공기로 끝내죠. 얘들 넘어오는 건 똑같이 우리 엠 삼십육과 케이 일이삼 토우 투를 이용해서 어, 전차들 넘어오는 거를 똑같이 요 낙동강 방어 라인에서 방어를 하고, 음, 정찰과 정찰을 보내서 항공기를 보내서 요 에프 팔십육, 에프 사브르, 사브레, 사브르 요걸 보내서 천마호 씨브이를 잡아봅시다. 자, 전투 개시. 음. 자, 그러면 일단은 음, 부산 방면 여기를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죠. 우리 지휘 분대를 이 안쪽에 배치를 해서 델타와 거창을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방면은 빼고 거창에는 엠 사십팔 에이 쓰리 지휘차를 안쪽 여기다 배치. 그렇지. 네, 여기를 우리 본부 삼고 본부를 지킬 수 있는 소총수 중대병력을 음, 그냥 배치하고 나눠서 배치할까요? 소총수 두 개 소대는 같이 두 개 소대기, 두 개 소대는 여기 이렇게 나눠서 배치하고, 여기는 둘, 셋, 넷. 네, 여기다가 한 개 중대를 넣어주고, 자, 그리고 항공 세 대 편대 놓고 차량으로 싼 엠 삼십육을 또 쭉 배치를 해봅시다. 낙동강 전선을 따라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어, 여덟 대, 아홉 대, 열 대, 열한 대, 열두 대. 네, 없죠. 없으면 좀 여기서 좀 당겨야 되겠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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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사이사이에 토우를 이 정도, 아, 토우를 여기 여기 배치하고, 토우가 이제 네 발밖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카고를 한 대 넣어주고, 음, 자, 그리고 정찰 피아트 육육일육 여기 한 대, 피아트 육육육육 여기 한 대. 정찰을 해서 천마호 씨브이를 찾으러 보내고, 그 다음에 토우 이쪽에 한 대, 이쪽에 한 대 배치, 카고, 카고를 이렇게 배치, 그 다음에 토우를 여기다 배치, 아, 여기다 배치. 아, 이쪽에 토는 좀 없겠네. 아니면은 세 대씩 배치합시다. 토를 세 대씩 배치하고 카고는 여기 가운데 놓고, 범위가 될렌, 달렌가 모르겠네. 토를 좀 촘촘히 배치하고 카고를 여기다 숨겨서 배치하고. 음. 자, 오 점 남겨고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투, 이시. 아, 내리고 내리고 정찰.
잠입 중.
음, 정찰.
우리가 필요한 곳이 어딥니까?
음, 바로 잡고. 반응이 없네. 저기 안 보이네. 대놓고 들어가도 되나?
저희 없이는 아무것도 볼 수 없으실 겁니다.
숲에 숨어서 들어가야 되겠네. 전에 보니까 이쯤에 숨어 있던데.
저쪽이 시야가 넓겠는데. 저희 없이는 아무것도 볼 수 없으실 겁니다.
저기 움직임이 전혀 없네요. 음, 들어오질 않네.
하늘은 우리 것이다.
여기 있다. 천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잡자, 요거 잡자.
수호 천사가 필요한 사람.
그렇지, 천마 잡고. 깔끔. 완승. 적의 마지막 지휘병력까지 파괴되어 전투 중단. 적군이 완패를 당해 패퇴함. 그렇죠. 깔끔하게 사기 이 점 증가. 전투 피로로 인해서 단결력은 다 떨어질 대로 떨어졌네. 아, 천 점이 이제 limit인가봐요. 적군은 완패당해서 어떻게 되죠? 터지나요? 아, 그냥 도망가네? 아, 그럼 여기 지휘가 없지 않나요? 곡산도 포병 중대니까 지휘 안되고, 대전차 대대였는데 대대, 대대, 대대 본부가 없어졌죠. 대전차 중대니까 이것도 없고, 공습 중대. 어, 얘네는 지휘가 없네. 끝났네. 음, 이쪽은 지휘 그게 없어요. 여기는, 어, 보병연대도 있고 칠십오 비행연대도 있고. 음. 오케이, 잘했고, 이거 뭐 간단하게 했으니까, 어, 바뀌었네. 서울하고 영덕. 음, 영덕을 먼저 해볼까요? 일단 이거 저장하고 영덕을 먼저 해볼까요? 영덕도 거의 뭐 없지 않나? 그죠? 지휘 그게 없는데, 지휘가 없어도 전투가 가능한가? 오백사십 점. 그죠? 적군의 퇴각 결정으로 인해, 그죠? 지휘병력이 없기 때문에, 어, 지휘, 지휘 본부, 어, 본부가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바로 도망가네요. 아, 우리 전투 피로만 계속 가중시키네, 이놈들이. 도망가죠? 얘도 끝난 거나 마찬가지네. 이게 활성화가 안 됐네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지 않고 죽은 색깔로 보이는 거 보니까 클릭도 안 되네. 음, 끝난 거네. 이 누가, 어, 뭐야. 얘는 뭐야? 강습 비행대대가 또 있고, 수호이 칠 비엠케이. 어우, 야, 로켓포드 두 개 달려있는 거. 대공중대 번개투도 있고, 에프 오십일 다목적 비행대대. 어, 얘는 뭐야? 다목적. 비행기도 있고 폭탄도 있고. 아, 이거 둘 다 싸는 거를, 다 쏘는 거를 또 다목적이구나. 에프 파이브 아이라고 봐야겠죠, 얘는? 에이 파이브, 어, 에이 파이브 아이, 비엘 칠오오, 음, 대전차 폭탄 네 발에 피엘 파이브 공대공 미사일 두 발, 어, 땅도 쏠 수 있고 공중도 쏠 수 있는, 이걸 다목적 전투기라고 하는구나. 그리고 전차연대 천마호 전진기지도 있고, 천마호 투 서른두 대, 천마호, 천마호 파이브 열여섯 대. 우와, 이야, 두 배나 좋은 건데? 천마호 파이브도 있네요. 백십오 밀리미터. 똑같네. 백십오 밀리미터인데 주포가 사정거리가 좀 늘었고 명중률도 지나-, 높고 안정장치도 좀 높아진 천마호 파이브도 열여섯 대. 어, 야, 이거 내려오면 이게 지금 여기 있는데, 아, 이게 여기를 지킬 수도 있구나. 아, 미군이 철원 속초를 밀고 가는데 얘가 여기서 지킬 수도 있고, 아, 지키겠네. 어, 음. 어, 부산은 거의 다 지킨 거 아닌가? 비행연대 얘만 좀, 어, 얘만 잘 막으면 될 것 같네요. 음. 그러게요. 의창과 영덕이 되게 허무하게 끝났네. 잠깐만, 여기 정치 점수가 있네요. 미군, 공군, 지상군, 지상군 미국 특수임무부대, 어, 제십삼 해병연대, 서울 장악 또는 방어시 연대의 전개를 망설이지 마십시오. 서울 장악, 방어. 어, 해병연대가 또 있네. 음. 해병연대가 있고 제이십오 기갑대대가 있고 칠십이 기갑대대, 엠육십 스물네 대. 어, 그리고 얘는 어, 에이브람스, 엠원 에이원 에이브람스. 야, 십칠. 어, 백이십 밀리미터 육십오 퍼센트. 야, 완전 강하네. 유명하죠, 에이브람스. 요거가 열두 대나 있고, 정찰도 있고, 브래들리 엠 삼십이 에이 브래들리 장갑 정찰 차량. 좋다. 포병중대 전진기지도 있고, 야, 포병중대 전진기지가 있어. 와. 엠 일공구 에이 투 엘에이브이엠 지원 차량. 어. 그 다음에 해상 공격 비행대대 코브라 시호크 헬파이어 미사일 네 방. 와. 대전차 유도미사일. 어. 공격 헬리콥터 에이티지엠이죠. 탱크 잡는 킬러, 탱크 킬러.
좋네. 그 다음에 공군은, 아, 공군은 니미츠 비행전대. 어, 에프 십팔 호넷도 여섯 대 있고. 야, 얘네는 니미츠 비행, 아, 이 비행기가 몇 대나 있는 거야. 콜세어 지상 공격기 칠십칠 폭탄 두 대 있네요. 성능이 또 좀 좋진 않네요. 십 퍼센트밖에 안 돼. 아, 얘도 다목적이네. 아, 얘가 다목적이네. 호넷. 어, 좋다. 에프 포, 아, 에프 포디가 있구나. 어, E도 있고 D도 있고. 엠케이 팔십이. 아, 한국 폭탄 이백이십칠 킬로그램 폭탄. 자, 아, 이쪽에 그러면 아니, 아니야. 탱크 뭐 잡을 수 있어. 서울 한번 해볼까요? 뭐 추가 병력 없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어, 서울, 아, 아, 지도 보기. 이거 지도 표시 서울 똑같네. 어. 여기만 한국 지역이고, 브라보 투 연남 투 철원 산당. 산당이 어디지? 산당, 산당, 철원, 연안, 평강. 아, 이거 봐. 제칠 전차연대도 있네. 뭐, 뭐 되게 많네. 항공정찰중대도 있고. 얘네가 이거 지키나? 음, 아, 일단, 일단 저장 여기까지, 여기까지라도 한번 끊고.